오늘은 타슈켄트에서 라그만 제일 맛있는 아놀을 다시 갑니다. 이틀 뒤에 귀국하기 때문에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그렇죠.
음.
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어, 오늘 가서 슈퍼 라그만.
슈퍼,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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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슈퍼.
한국어로 슈퍼.
그렇지, 한국어로 슈퍼지. 근데 영어, 영어잖아, 그거는.
수, 영어로 슈퍼, 슈퍼.
그건 러시아어고요. <laughs> 슈퍼.
<laughs> 귀여워.
타슈켄트 라그만 제일 맛있는 아놀. 맞죠? 역시 맛집이네.
어, 사람 너무 많네.
사람 너무 많아, 오늘.
응.
우리 그때 왔을 때는 저녁이어서 많이 없었는데, 근데 점심시간 좀 지났는데도 사람이 많아. 근데 저 사람도 되게 웃겼겠다. 내가 갑자기 한국어로 <laughs> 메뉴 좀 주세요 <laughs> 했는데 그걸 알아들었어.
메뉴 때문인가 봐.
어, 아.
나 슈퍼 라그만.
슈퍼 라그만 오만 사천 솜.
이거 이유는 이거 따로 따로.
어, 어, 슈퍼 치킨 라그만도 있네.
어.
근데 라그만은 소고기지.
그렇지.
어, 나 라그만 거의 전문가야. <laughs>
라그만.
우즈베키스탄이 지금 딱 한 팔 일 있으면서 라그만 네 번 먹었으니까 한 이틀에 한 번 먹었네.
어.
레페시카 먹어보고 다른 요리 뭐 시킬 거 없나?
하고 싶어요?
한번 보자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아, 라그만 먹을 거예요.
라그만 말고 다른 거는? 나는 요즘 이 양파가 너무 먹고 싶어. 그 식초에 절인 그 양파.
아, 다른 데 있어요. 제가 이제 안 먹어봤던 거.
이게 뭐야?
이거 마- 말고기 들어가요.
말 주문해 주세요.
А вот супер лагман от обычного лагмана, он сильно отличается у него порция?
Супер лагман побольше теста, побольше мяса.
Ага, ага.
Сухой. Это жидкий обычный лагман.
А, это сухой получается?
Да, бульон мало, да.
Жидкости не будет? 여기 국물 많이 없어.
괜찮아. 볶은 것처럼 좋아요.
А, все, хорошо. Тогда можно один лагман полную порцию, сорок девять, один супер лагман, потом нарын есть?
Да.
А маленькая порция. И...
Это маленький, без казы. сорок пять, с казы нарын.
А, без казы нам надо, да, без казы.
Без казы, да?
И один афганский хлеб.
Ага.
Только можно по позажаристее чуть-чуть.
Хорошо.
И чай лемон и один чай с лимоном.
어, 자기, 자기 마실 것도 시켜.
Черный с лимоном сладкий, да?
Black tea, black, 녹차, 아니면 black 차.
블랙.
Черный.
응.
Хорошо. Салат?
Не, спасибо.
Да.
Спасибо.
주문 잘하는 여자.
아, 그
일단 우즈베키스탄 식당에는 물을 안 줘요. 그리고 이제 차를 이렇게 파는데 이거는 이건 블랙 티에 레몬 섞은 차. 이거 찻잔을 이렇게 주고요. 조심하세요. Спасибо. 자, 슈퍼 라그만 면이랑 소스가 따로 나오고요. 이걸 이제 여기다 이렇게 부어서
국물 많이 없어요.
음,
근데 내 자기 국물 많이 안 먹으니까.
음, 약간 비빔 라그만 같은?
음, 여기서 여기보다 면 양이 조금 많고, 그리고 고기 양이 조금 많다.
음, 음, 어, 이렇게 이제 비벼서 먹으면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비빌 때는 젓가락이 최고인데.
<laughs>
근데 보면은 말고기랑 이제 수제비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음, 그 차가운, 차가운, 차가워요.
음, 차갑게 먹는 음식이고, 이게 특별한 레표시카,
아프가니스탄 лепешка.
테러리스트 레표시카, 아프가, 아프가니스탄 스타일 레표시카라고 합니다. 그 라그만.
아, 생각보다 많이 딱딱해.
어,
이거, 이거, 이거 찍어서 먹어야 돼.
이거?
이거를.
이거? 음, 부드러워.
이거를.
뜨거워.
어, 방금 만들었어.